여러분, 순 우리말 중에 이득거니 지멸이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처음 들어보셨죠? 네, 이득거니 지멸이. 이득거니는 시간이 좀 걸리면서 분량이 좀 많게 라는 뜻이고, 지멸이는 차분하고 꾸준히 라는 뜻의 부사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 이득거니 지멸이 할 줄 알아야 하는데, 그래서 필요한 것이 끈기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현실, 현실이 제 아무리 답답해도 하나님의 섭리와 은총을 기다리며 꾸준히 한 길을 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살다 보면 세상이 왜 이 지경일까 답답할 때도 많습니다. 김기성 목사님은 이 질문을 던지면서 빛의 자녀들보다 어둠의 자녀들이 더 지혜롭기 때문이라고 답합니다. 그들이 더 부지런하고 끈질기고 교묘하다는 겁니다. 한 가지 예를 독일 역사에서 찾아보려 합니다. 일본의 부조리를 좌시하지 않는 대표적인 논객으로 자리 잡은 사토 마사루의 지적이기도 한데요. 독일 국민의 강력한 지지를 받았던 이 한 사람, 그가 실시한 정책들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국민이라면 이러한 정책들을 실시하는 지도자들을 어떻게 평가하겠습니까? 첫 번째로는 고용 확대 정책으로서 아우토반 건설, 군사산업의 생산 증대를 통해 많은 고용을 창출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군비 증강으로 강한 독일을 확립했다는 점입니다. 군사력 증대를 통해서 패전국이라는 불만과 불명예를 오히려 강대국의 자리를 되찾고자 하는 움직임의 원동력으로 사용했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외교에서의 성공입니다. 오스트리아와 첼로스피, 첼로슬로바키아 병합은 그의 외교의 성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인류 역사상 최악의 전쟁이자 특정 민족을 대상으로 한 대학살을 감행한 히틀러였지만 당시 독일 국민은 이 세 가지 이유로 히틀러 정권을 강력하게 지지했다고 합니다. 답답한 현실 앞에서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을 세상에 파송하시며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입니다.
보아라, 내가 너희를 내보내는 것이 마치 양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과 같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과 같이 슬기롭고 비둘기와 같이 순진해져라. 지난 주간에 진행된 남녀신도 합동 수양회에서 김재환 목사님께서 이 본문으로 특강을 정하, 특강을 하셨습니다. 이리가 사는 세상에서 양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슬기로워야 합니다. 악한 자들의 감언이설이나 위협에 속아 넘어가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악에 물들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믿는 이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분별력과 어떤 경우에도 선을 택하려는 굳은 결의입니다. 바른 길을 걷기 위해서는 순전한 마음을 갖되 바른 판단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바른 길을 걷다가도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 걷는 이 길이 옳은 길인지 의심이 들 때도 있습니다. 마음에 시험이 찾아오는 겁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아직도 걸어갈 길이 남아 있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일들을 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루살렘을 향하여 순례의 길을 걸어가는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런데 산 중턱을 넘어서부터는 숨이 고르지 못합니다. 높이 오를수록 가파른 길을 걸으면 걸을수록 숨이 턱까지 차오릅니다. 오늘 순례자의 노래 열 번째 강해 시간입니다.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 한 걸음 한 걸음 걷는 여정에서 이제 중반을 넘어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잠시 발걸음을 멈추고는 지나온 발걸음을 되돌아봅니다. 압제에서 벗어나 큰 기쁨과 감사로 순례의 길을 떠났지만 여전히 예루살렘에 다다르지 못했습니다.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 순간 고민이 시작됩니다. 걸어온 길을 되돌아가야 할지. 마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향하여 광야길 걷지만 이내 먹을 것이 다 떨어지자 하나님을 원망하며 이집트에서의 생활을 그리워했던 그 모습이 오버랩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시편 기자는 이내 곧 고개를 돌려 눈 앞에 펼쳐진 먼 길을 쳐다봅니다. 그러고는 신발끈을 동여매고 떠날 채비를 합니다. 발걸음을 멈추고 잠시 쉬고는 있지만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마음을 새롭게 합니다. 일 절부터 사 절 한번 보십시오. 특별히 과거 시제에 주의하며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아, 이렇게 고백하여라. 내가 어릴 때부터 나의 원수들이 여러 번 나를 잔인하게 박해했다. 비록 내가 어릴 때부터 내 원수들이 여러 번 나를 잔인하게 박해했으나 그들은 나를 이겨내지를 못했다. 박해 받았으나 능히 이겨낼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잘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 덕분입니다. 하나님이 의로우사 우리 곁을 떠나지 않으시고 붙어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시편 백이십구 편 삼 절 사 절입니다. 밭을 가는 사람이 밭을 갈아엎듯 그들이 나의 등을 갈아서 거기에다가 고랑을 길게 냈으나 의로우신 주님께서 악인의 사슬을 끊으시고 나를 풀어주셨다. 악인의 사슬을 끊어주셨다. 개역 개정성경에서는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노래하는데 어떤 그림이 연상됩니까? 압제자들이 소를 몰고는 이스라엘의 등에 긴 고랑을 팝니다. 밭 가는 농부처럼 왔다 갔다 하며 이스라엘의 살갗에 골 깊은 상처를 냅니다. 인정사정 없는 만행이고 피범벅이 된 고통의 현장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이 더 이상 상처를 입지 않습니다. 어찌된 일입니까? 소에 연결된 쟁기의 줄이 끊어진 겁니다. 학대의 쟁기가 끊어진 겁니다. 압제자들의 채찍질과 쟁기질이 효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나의 잘남과 성실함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신실하심 덕분입니다. 사 절 보면은 주님을 가리켜 의롭다 표현하는데 여기서 의로움은 창조주와 피조물 사이에 올바른 인격적 관계를 말합니다.
그래서 메시지 성경은 하나님께서 좌시하지 않으셨고 우리 편이 되어 주셨다 번역하기도 합니다. 또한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이 구절 또 다른 번역 이렇게 하는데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는 그것 곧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것을 차마 넘기지 않으실 것이니 그분은 우리 곁을 떠나지 않고 붙어 계심이라. 우리의 곁을 떠나지 않고 붙어 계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참 쉽지 않았던 시간, 지난 시간 기억하면서도 그것을 추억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실패와 불행, 수많은 좌절과 절망 가운데서도 그건 역시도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수많은 어려움들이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했다고 고백하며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늘 곁에 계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붙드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끊임없이 붙드십니다. 이 사실을 굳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사실을 온전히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전혀 새로운 차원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사야서에 등장하는 고난받는 종처럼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고 버림을 받고 고통을 많이 겪었음에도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할 것이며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붙드심 덕분입니다. 형장의 이슬로 사라진 예수님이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간구하셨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붙드심 덕분입니다. 사도 바울 역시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 하나님께서 붙드셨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서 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미 죽음을 선고받은 몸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렇게 된 것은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죽은 사람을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위험한 죽음의 고비에서 우리를 건져주셨고 지금도 건져주십니다.
전에도 건져주셨고 지금도 앞으로도 동일하게 건지실 하나님 덕분에 내 평생 사는 동안 주님을 찬양하겠다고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예배하는 가운데 여러분은 무엇을 바라보십니까? 지난 반년간 함께 신앙생활했던 우리 교환학생 친구들이 이제 곧 한국으로 귀국합니다. 아쉽게 미처를, 미처 인사를 하지 못하고 먼저 떠난 친구들도 있는데요. 이제 곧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인으로 나갈 텐데 독일에서의 이 짧은, 짧지만 이 소중한 이 시간을 어떻게 자리매김하시겠습니까? 지난 반년도 쉽지는 않았겠지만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 그리고 앞으로 살아갈 인생에 대해서 충분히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이었을 줄 믿습니다. 충분히 바람을 쐬었다면 이제는 앞으로 나아갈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붙드심을 확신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교우들에게도 당부합니다. 오늘이 올 여름방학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시간이 참 빨리 흘러갑니다. 이제는 곧 바쁜 하루하루의 삶으로 돌아갈 텐데 일상으로 복귀하기까지 단 며칠이라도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나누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난 상반기를 되돌아보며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또한 남은 하반기도 선하게 이끌어 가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앞으로의 시간이 쉽지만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확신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붙드심 덕분에 능히 이기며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십자가에 매달리셨던 예수님처럼 온유함과 평안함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나도 너를 용서한다고 내 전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며 나아간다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특별히 하나님의 붙드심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필요한 마음 자세가 무엇입니까?
화를 가라앉히십시오. 그리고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기자 역시 오늘 본문에서 자기의 화를 감추지 못합니다. 오 절 말씀, 시온을 미워하는 사람은 그 어느 누구나 수치를 당하고 물러가고 만다. 어쩌면, 어쩌면 압제자들이 물러갈 것이라는 소망으로 읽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소망을 품기에는 아직 이릅니다. 아직 그의 마음이 풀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소망은 다음 주에 읽을 시편 백삼십 편에서 읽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메시지 성경에서 이 구절들 오 절과 육 절을 다음과 같이 번역합니다. 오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이 모두 바닥에 고꾸라져 설설 기게 되기를, 얄팍한 땅 위에 돋은 풀처럼 추수 전에 시들어 버리기를. 순례의 길 가운데 있지만 화를 잠재우지 못합니다. 여전히 과거의 기억에 휩싸여 있습니다. 지금 잠시 길을 멈추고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하나님의 붙드심을 확신하며 고백하지만 그럼에도 아직까지도 마음 깊이 자리 잡은 화가 내 영혼을 힘들게 합니다. 상대방에 대한 불만과 화가 오히려 나 자신을 올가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순례의 길이 아직 끝나지 않은 것입니다. 여전히 내 안에 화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걸어야 합니다. 언제까지요? 내 마음의 문제들이 해결될 때까지 걸어야 합니다. 그래야 순례의 길은 끝나고 우리의, 우리는 도착지에 이르게 됩니다. 남녀신도의 합동수양회 이제 마치면서 폐예배 시간에 말씀드렸던 내용이기도 합니다. 행복을 의미하는 라틴어 단어 중에 beatitudo란 단어가 있습니다. beo란 동사와 attitudo라는 명사의 합성어인데, beo란 단어는, 동사는 복되게 하다, 행복하게 하다라는 의미이고, attitudo는 태도나 자세, 마음가짐을 의미합니다. 영어 단어 attitude가 이 단어에서 파생되었습니다. 그래서 beatitudo란 단어는 태도나 마음가짐에 따라 복을 가져올 수도 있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마음가짐에 따라 행복해질 수 있고 똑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 웃을 수도 있고 찡그릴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가짐을 잘 다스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에 필요한 것이 인내입니다. 인내는 단순히 오래 참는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도록 변화되어가는 것, 그건 역시도 인내의 과정일 것입니다. 아직은 미숙하지만 좋지 못한 일이 있어도 여전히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포기하지 않고 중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그렇기에 시험을 당해도 죄 짓지 말고 용기를 다해 물리칠 수 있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음으로 늘 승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삼백사십이 장 찬송 너 시험을 당해 일 절 가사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걸어가는 이 길이 과연 바른 길일까, 돌아갈까 말까 수없이 고민하겠지만 정말 우리의 마음을 쏟아야 할 것은 그러한 지엽적인 것들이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그분의 붙드심을 온전히 의지하고 있는지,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을 위해서 주님을 위하여 인내하는지, 또한 내 안에 해결되지 않는 마음의 문제를 풀어 나가고 있는지입니다. 이제 앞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안에서 전혀 새로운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신 분들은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붙드심을 확신하며 나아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 도착지에 다다를 것입니다.
오늘 시편처럼 험난한 길 위에서 잠시 쉬어가는 시간도 있겠지만 그것조차도 순례의 길에서의 한 부분임을 인정하며 마음의 여유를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인내하며 나아간다면 분명 길 위에서 저와 여러분을 붙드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이 귀중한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하신 하나님을 바라며 오늘도 성실하게 주님을 붙들며 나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